지난해 기공식을 가진 동북선 경전철 사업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차량기지로 편입할 토지 수용 범위를 놓고 서울시와 토지주 사이의 입장차가 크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내용을 박선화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동북선 경전철 차고지로 예정된 노원 자동차 운전면허 학원입니다. 건물마다 서울시 행정을 비판하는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핵심은 토지 수용 면적. 서울시가 동북선 차고지로 수용 예정인 토지는 전체 2만여 제곱미터 가운데 한글 비석로와 닿아 있는 7천여 제곱미터, 전체의 3분의 1 정도입니다. 이에 대해 토지주는 도로변을 기점으로 앞쪽 땅만 수용하면 나머지 3분의 2에 해당하는 땅은 가치 하락이 불가피하다며 잔여지 모두 수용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토지보상법에서는 맹지로 만들면 반드시 보상을 하도록 법이 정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토부 업무 지침을 근거로 보상을 못하겠다는 처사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서울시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시 관계자는 국토부 토지 수용 업무 편람에선 공익사업 편입 후 잔여 부지가 25%일 경우에는 확대 보상할 수 있지만 해당 부지는 60%가 넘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차고지가 들어선 후에도 학원 운영은 가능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잔여지가 이제 제일 키포인트는 이제 25% 이하일 경우에만 저희가 매수가 가능한데 지금 여기는 3분의 2가 남거든요. 지금도 이제 학원을 좀 운영하실 수가 있는데 대형 학원은 안 되고요. 1종하고 2종은 되더라고요.
법정 다툼까지 벌어질 만큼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양측의 입장. 인근 주민들은 차량기지와 면허학원이 동시에 운영할 경우 매연과 소음 피해가 커지지 않을까 우려합니다.
차량 기지와 자동차 운전학원이 같이 운영이 됐을 경우에는 소음하고 매연과 많은 국민들이 불편할 겁니다.
한편 서울시는 올해 동북선 예산 942억 원 가운데 77%에 달하는 733억 원을 삭감해 코로나19 대응 비용으로 편성했습니다. 토지 수용 면적을 놓고 토지주와 서울시의 간극이 큰 만큼 착공으로 가는 길은 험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